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일이 너무 많아서 머리가 지끈거리고 마음이 조급해져서 잠깐이라도 쉬고 싶을 때, 그런데 쉴 공간은 없고 주변은 늘 자동차 소리, 사람들 말소리, 핸드폰 알림음으로 가득 찬 그런 날 우리는 어디서 숨을 돌려야 할까요? 그런 순간 누군가는 커피숍을 찾고 또 누군가는 이어폰을 꽂지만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쉬고 싶을 때는 자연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 어디 멀리 산이나 바다로 갈 여유가 있나요? 우리 주변에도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조용히 마음을 달래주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도심 속 숲입니다. 도심 속 숲은 우리의 일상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으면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보물 같은 장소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본능적으로 자연을 떠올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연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0분간 숲에서 걷기만 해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현저히 낮아졌다고 합니다. 또 미국의 심리학자 마크 버먼 박사는 도시보다 자연 환경에서 짧은 시간만 머물러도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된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자연은 단순히 예쁜 배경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연의 혜택을 꼭 멀리 가지 않아도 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쁜 도시 생활 속에서도 자연의 회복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도심 속 숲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단 10분만 투자해도 삶의 질이 달라지는 힐링 산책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도심 속 숲을 발견하는 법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우리 주변에 숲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세요. 사실 아파트 단지, 뒤편 공원이나 학교 옆 수목원, 심지어 도서관 근처 녹지 공간도 훌륭한 숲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소음이 적고 나무가 많으며 그늘이 드리워진 조용한 길입니다. 서울시만 하더라도 시민의 숲, 서울숲, 응봉산처럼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도심숲이 많고 지방 도시들에도 도시숲길 조성 사업을 통해 이미 잘 만들어진 공간들이 많습니다. 지도를 활용해 도시숲 산책로 공원 키워드로 검색하면 의외로 가까운 곳에서 멋진 숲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숲길을 하나 정해두세요. 그것이 오늘부터 나만의 회복 공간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산책의 방식입니다. 단순히 걷기만 해도 좋지만 오늘 추천드릴 방식은 느리게 듣는 산책입니다. 여기서 듣는다는 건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 잎이 스치는 소리, 새소리, 발밑에 낙엽 소리, 심지어 바람 소리까지 천천히 온몸으로 느끼며 걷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은 가방에 넣고 이어폰도 잠시 빼보세요. 걷는 속도는 조금 느리게, 호흡은 깊고 천천히, 눈으로는 잎사귀의 윤기와 빛의 반사를 천천히 따라가며 걷습니다. 마음이 산만할 때는 발에 닿는 감각을 의식해보세요. 이 방법은 뇌의 긴장을 풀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일본의 숲치유 전문가들은 이러한 방식의 걷기를 신림욕이라 부르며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산책을 꾸준히 한 사람들은 불면증이 개선되고 우울감이 줄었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산책 후의 정리입니다. 산책은 걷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느낌을 다시 마음에 새기는 과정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산책 후 집에 돌아와 조용한 음악을 틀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오늘 느낀 숲의 소리와 풍경을 머릿속으로 다시 떠올려 보세요. 가능하다면 짧게 메모를 남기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나무가 있었고, 어떤 냄새가 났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를 기록하면 다음번 산책이 더욱 깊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단순한 걷기가 나만의 힐링 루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숲을 경험하는 시간이 반복될수록 몸과 마음은 더욱 빠르게 회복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심 속 숲 산책은 시간도 비용도 거의 들지 않지만 그 효과는 생각 이상으로 큽니다. 무엇보다 매일 10분만 투자하면 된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청자분들께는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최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고혈압과 당뇨 등 만성 질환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자연 산책은 이러한 스트레스 완화에 실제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생활 습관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67세 김순자 씨는 주 3회 공원 산책을 꾸준히 실천하며 불면증이 개선되었고 소화 기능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귀찮고 어색했지만 3주 정도 지나자 숲길을 걷는 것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 대구의 70대 이정호 씨는 고혈압 때문에 약을 먹고 있었지만 산책을 꾸준히 하며 약의 복용량이 줄었고 병원 검사 수치도 눈에 띄게 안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 근처 작은 공원부터 가볍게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5분만 걸어도 좋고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숲은 항상 그 자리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마음의 귀를 숲에 열어보세요. 바람이 속삭이고 나무가 말 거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너무 지친 일상을 잠시 멈추고 나 자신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도심 속 숲, 그곳이 바로 우리의 새로운 쉼터입니다. 삶이 복잡하고 마음이 어지러울 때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기억해 주세요. 첫째, 나만의 숲을 찾고, 둘째, 천천히 듣고 느끼며 걷고, 셋째, 그 감각을 다시 떠올리며 나를 다독이는 시간까지 가지는 것. 이 세 가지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는 전보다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위에 지친 친구나 가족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자연이 주는 힘은 나눌수록 더 커지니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더 평화롭고 건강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숲처럼 조용하고 단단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